오늘이 제 등산 인생 중에 가장 짧았던 그런 등산이지 않았나 싶습니다. 남덕유산까지 와가지고 <laughs> 이렇게 제가 그냥 헛웃음이 나오네요. 뭐 인생 알 수 없다고 뭐 그렇습니다. 안녕하세요. 산타는명가입니다. 네, 오늘은 거창과 함양에 위치한 남덕유산에 왔습니다. 덕유산은 굉장히 면적이 넓은데, 그래서 북덕유산, 남덕유산 이렇게 구분이 되기도 하고요. 저는 오늘은 남덕유산을 통해서 가려고 하고요. 정상까지는 약 8km 정도, 높이는 1507m라고 합니다. 이 코스는 저도 오늘 처음인데 또 어떤 즐거움을 줄지 같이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시죠. 화이팅! 덕유산은 눈꽃 산행으로 많이들 오시더라고요. 그래서 instagram이나 유튜브 보면 꼭 눈 오는 날 가시는 분들이 많이 있는데, 오늘은 눈은 오진 않는데 그래도 최근에 눈이 좀 왔다 그래서 설산의 느낌을 정상에서 좀 맛볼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은 해봅니다. 많이들 구천동에서 시작해서 향적봉 정상 들렸다가 설천봉에서 케이블카 타고 많이 하산을 하시는데, 구천동에서 다시 원점 회귀하는 코스는 약 20km 정도 된다고 합니다. 좀 길죠? 그래서 제가 저번 주에 또 무릎 부상도 좀 있었고 조금 짧은 코스를 선택하려고 남덕유산으로 왔는데, 어제 저희 아버지한테 여쭤보니까 이 코스가 아버님은 굉장히 힘들었다고 해요. <laughs> 그래서 아씨 괜히 왔나 싶기도 하고, 또 아침에 영하 11도여가지고 굉장히 춥더라고요. 그래서 차에서 이걸 내려야 되나 말아야 되나 살짝 고민하다가 뭐 왔으니까 올라가려고 하는데 생각보다 따뜻합니다. 산행하기 너무 좋은 날인 것 같아요. 가시죠. 화이팅! 올라온 지 15분 정도 됐고요. 첫 번째 표지판인데 남덕유산까지는 3.1km 남았습니다. 아, 이 초반길이 너무 이뻐요.
보시는 것처럼 초반 한 20분 정도의 길은 제가 최근에 갔었던 소백산 천동 코스, 계룡산 이런 곳들처럼 초반에 트레킹 코스가 나오는 건 아니고 시작하자마자 바로 이런 등산길이 <laughs> 나옵니다. 특히 오늘은 눈도 좀 쌓여 있어서 조금 더 미끄러운 그런 상황인데 조금 조심히 초반에 가셔야 될 것 같아요. 오늘 등산 컨셉은 <laughs> 천천히 가자입니다. <laughs> 제가 저번 주에 북한산에서 조금 무릎 부상이 있어가지고 오늘 등산이 조금 부담이 될 수도 있는데 쉬는 것도 조금 더 쉬려고 그러고 하산길도 조금 더 천천히 내려오려고 하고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북한산을 제가 굉장히 많이 다녀서 조금 건방을 떨었던 것 같아요. 그건 제 잘못인 것 같고, 덕유산 초행길이기도 하고 또 눈도 있고 해서 조금 조심스럽게 다녀오려고 합니다. 시간은 조금 더 걸릴 것 같아요. 여러분 이제 하산합니다. 정상 갔다 하산하는 건 아니고요. 한 40분 정도 올라왔는데 하산길에 분명 무릎에 무리가 올 것 같아 가지고 아쉽지만 하산하기로 결심했습니다. <laughs> 오르는 길은 무릎에 큰 무리가 없을 것 같은데 분명 하산길에 조금 무릎에 무리가 올 것 같아서 아쉽지만 하산을 결심했고요. 오른 지 약 1시간 20분 만에 다시 하산 완료했습니다. 이게 뭐야, 진짜. 영각사 주차장 향해 가고 있고요. 아마 오늘이 제 등산 인생 중에 가장 짧았던 등산이 아니었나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. 그래도 이렇게 내려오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좀 아쉽지만 남덕유산까지 와서 이렇게 40분 만에 내려갈 것이라고는 생각도 못했지만 그래도 이게 맞는 것 같고 어쩌겠습니까. 다 제 불찰인 것을. 아마 이러다가 다음 영상은 산타는 명가가 아니라 재활하는 명가가 되지 않을까 그런 <laughs> 생각도 드는데, 어쨌든 다음 영상은 좀 더 멋있고 재밌는 등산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